안녕하세요. 코인풀입니다. 오늘은 문화를 on-chain으로 가져오는 탈중앙화 IP 프로토콜, 시티 프로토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단순히 컨텐츠를 NFT로 만드는 수준이 아니라 IP가 on-chain 자본 시장에서 직접 성장하고 자금을 조달하며 브랜드로 확장될 수 있게 하는 새로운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시티 프로토콜의 핵심 미션은 명확합니다. 창작자가 중앙화된 플랫폼에 의존하지 않고 커뮤니티와 직접 연결되어 자신의 IP를 발행하고 성장시키고 확장할 수 있도록 돕는 것. 이를 위해 시티 프로토콜은 IP의 전체 생애 주기를 지원합니다. 탄생 단계에서는 탈중앙화 발행과 자본 지원으로 cold start를 해결하고, 성장 단계에선 커뮤니티 주도의 컨텐츠 창작과 바이럴 확산을 지원하며, 성숙 단계에선 on-chain 금융상품을 통해 IP가 장기적인 가치를 만들어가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투자자 라인업도 굉장히 탄탄합니다. 점프 트레이딩, 드래곤플라이, CMT 디지털 같은 최상위 투자사들이 참여했고, 팀은 데퍼랩스, 멤랜드 출신 멤버들과 HSBC, 미디어 에이시아, LVMH 등 글로벌 기업 경력을 가진 전문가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시티 프로토콜의 핵심 제품 라인업을 살펴볼까요? 이 생태계는 IP의 전 과정을 지원하는 네 가지 주요 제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IP Strategy, 일명 IP RWA입니다. 창작자에게 자금과 유동성을 제공해서 창작자와 커뮤니티가 IP의 성장 가치를 초기에 함께 공유할 수 있게 하는 구조입니다. 이 과정에서 중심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모카스터 토큰인데요. 애니모카 브랜즈와 함께하는 IP 전략 기반의 첫 번째 토큰으로 시티 프로토콜 생태계의 핵심 초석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모카스터는 모카버스의 14번째 주요 이해관계자로 자리 잡았고, 기관 신뢰를 증명하는 44개의 모카 NFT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출시 첫날에는 플로어 가격이 70% 이상 상승하며 시장에서 신뢰를 빠르게 얻었죠. 두 번째는 바이럴 시티입니다. AI 기반 바이럴 확산 엔진으로 컨텐츠의 영향력을 확대하고 커뮤니티 성장을 가속화합니다. 누구나 손쉽게 컨텐츠를 만들고 전 세계 커뮤니티로 퍼뜨릴 수 있도록 돕는 시스템이에요. 세 번째는 토템 토이 시티입니다. 이건 정말 흥미로운데요. 가상의 IP를 실제 브랜드로 확장시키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리적 상품과 디지털 자산을 연결해서 IP가 실물 경제에 진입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시티 프로토콜은 블록체인 내부에만 머무는 프로젝트가 아닙니다. AI, 데이터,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반과 협력해서 생태계를 넓혀가고 있죠. AI 파트너로는 바이튼 AI, 바스, 유니베이스, 파이버스, 트러스터 AI 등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는 코미콘 홍콩, 애니모카 브랜즈, 라이브 아트와 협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파트너십을 통해서 시티 프로토콜은 on-chain 혁신과 현실 세계 네트워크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IP 창작자들에게 진짜 필요한 생태계를 만들어가는 셈이죠. 다음은 시티 프로토콜 생태계의 핵심 동력, CP 토큰입니다. CP 토큰은 단순한 유틸리티 토큰이 아니라 시티 프로토콜의 모든 활동을 움직이는 연료이자 거버넌스의 중심입니다. 사용자는 CP 토큰을 통해 신규 IP 프로젝트에 조기 참여할 수 있고 창작자를 직접 지원하거나 공동 창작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 바이럴 시티의 확산 서비스나 IP strategy 유용성 제공, 토템 토이시티 상품 구매 등에도 활용됩니다. 프로토콜 업그레이드나 새로운 IP 프로젝트 선정 등 거버넌스 투표에도 참여할 수 있고 CP 토큰을 staking하면 생태계 수익 일부를 공유받으며 장기 holder 인센티브도 제공합니다. 결국 이 모든 구조는 선순환으로 이어집니다. 더 많은 IP 프로젝트가 생기면 CP 토큰 사용이 늘어나고 그만큼 생태계 가치가 커지고 결국 창작자와 커뮤니티 모두가 함께 성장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시티 프로토콜은 단순한 프로젝트가 아닙니다. on-chain 문화 생태계의 새로운 시작점입니다. 이제 창작자, 커뮤니티, 그리고 투자자가 함께 IP의 가치를 만들고 나누며 성장시키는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시티 프로토콜이 만들어갈 새로운 on-chain 문화의 흐름, 여러분도 꼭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코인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